최신형 LG전자 오브제컬렉션 팔칠공엘 베이직 상냉장 하냉동 프리스탠딩 사 도어 냉장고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 dot i o.
다양한 색상 선택 옵션으로 주방 인테리어에 완벽하게 어울리며 메탈 디오스 냉장고의 견고한 외관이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상냉장과 하냉동 공간이 분리되어 있어 신선도 유지와 편리한 식품 관리가 가능하며 방문 설치로 간편하게 집안에 배치할 수 있어 시간과 노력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넉넉한 용량과 효율적인 냉각 시스템으로 가족 모두의 식품을 신선하게 보관하며 현대적인 라이프 스타일에 딱 맞는 스마트한 냉장고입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